골로새서 두 번째 항목입니다. 바울의 성도들을 위한 기도와 복음의 핵심이라는 제목으로 강해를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1절, 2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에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9절 말씀에 바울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그랬습니다. 중보 기도하는 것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골로새 교인들을 위해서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중보 기도를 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기도를 그치지 아니하니. 바울은 부모와 같은 심정으로 끊임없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 염려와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태에서 기도를 쉬지 않고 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신령한 지혜와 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그 어떤 지혜나 총명으로 신의 경지에 도달할 수가 없습니다. 신학에서는 인간을 전적 부패하고 전적으로 타락했다 이렇게 규명을 합니다. 인간은요, 죄로 말미암아 철저하게 어그러졌고 뱀같이 구부러지고 또 죄악으로 이렇게 물들어서 뼛속까지 깊이 죄가 이렇게 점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악한 존재들이죠. 완전 타락, 전적 부패입니다. 그래서 이런 인간들의 죄로 말미암아 총명과 지혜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시고 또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면 우리가 분별력 있는 삶을 살게 되고요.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되고 또 신령과 또 지혜와 총명을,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결국 지혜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내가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 지혜와 총명이 없으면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왜 어디서 와서 왜 살아야 하고 무엇을 위해 일을 해야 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나가야 할지를 분간을 못합니다. 분별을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지혜와 총명이 임해서 분별하고 또 세월을 아끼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그 뜻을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기 때문에 지혜와 총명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이러한 지혜와 총명을 하나님으로부터 달라고 중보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와 총명은 인간 스스로가 얻을 수가 없고 깨달을 수도 없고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위에서 내려오는 그 신령한 은혜로, 은사로, 하나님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그 어떤 지혜나 총명으로 하나님의 그 어떤 경지, 신의 뜻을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는 것, 헬라어로 텐 에피그노신이라는 뜻입니다. 이 뜻은 알다는 피상적인 인식이 아니라 근본적인 인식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운다, 이렇게 말했죠. 채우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 그래서 이것은 근본적인 인식. 이 지식은 하나님의 갈망과 뜻을 헤아려 아는 것을 말하는데, 믿는 이들은 당연히 이러한 상태에 도달해야 함이 맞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분명하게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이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한다는 말은 그리스도인의 합당한 행실을 지칭하는 말이죠. 합당하게, 즉 균형 잡히고 온전한 인격 안에서 행실의 올바름을 견지하는 삶을 통틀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주께 합당하게 행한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 합당한 행실을 통해서 범사에 기쁘시게 하는 삶이 뒤따라오는 것입니다. 선한 일에 열매를 맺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합당하고 균형 잡힌 삶에서 흘러나오는 자연적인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성도들의 그 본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고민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늘 노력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신령한 지식의 성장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체험이 필요합니다. 신앙은 무엇이냐? 이렇게 저에게 질문한다면 신앙은 체험이다. 이렇게 저는 답을 합니다. 체험이 없이는 하나님의 어떤 그 경지에 우리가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체험적 신앙을 갈망해야 되는 거예요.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생명의 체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체험, 바로 성령의 체험이죠. 우리가 은사를 받는다거나 기도해서 응답을 받는다거나 또 질병을 또 고쳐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질병의 고침을 받는다거나 또 귀신 들린 사람이 있는데 그 귀신 들린 사람을 위해서 축사를 하고 귀신을 몰아내달라고 기도를 했는데 그 귀신이 떠나간다든지 이런 놀라운 그 영적인 체험들, 또 신령한 체험들, 우리 기도하다 보면은 영계를 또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천사를 본다든지 또 꿈속에서 뭔가 신비한 체험을 한다든지 영적인 세계를 들어갔다 나온다든지 또 지옥을 본다든지 천국을 이렇게 체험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 영적인 어떤 신진대사들로서 우리 신앙적 체험이고, 이러한 체험이 바탕이 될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견고하게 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체험이 없는 사람들은 보면은 그냥 바람의 겨처럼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중고등학교 때 신앙생활을 한 사람들 살펴보면 두 부류가 있는데, 한 부류는요, 지속적으로 신앙생활을 잘해서 교회 안에 뿌리 내리고 집사 생활, 또 장로로서 또 목회자로서 이렇게 주님 앞에 헌신하고 또 굳게 선 형제 자매들이 있는 반면에 그 당시에는 열심히 했는데 지금 보면은 나이가 40대, 50대, 60대 보면은 신앙 자체가 없어요. 그냥 세상 사람처럼 살아가고 하나님도 없고 그냥 떠나버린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을 특징을 살펴보면 체험을 한 사람들은 주님 앞에 신실하게 일생을 바치고 자기 어떤 믿음을 굳게 세워서 믿음 안에서 헌신 봉사하는 그런 가운데 있다라고 한다면, 또 한 부류의 그 체험이 없는 그런 사람들은 세상으로 가버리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성도들에게 신앙은 체험이다. 체험을 해야 된다. 그래서 체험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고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성령의 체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령 체험, 이것은요, 성령의 은사들을 받는 것들, 그리고 기도할 때에 뭔가 뜨거움을 통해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위에서 내리는 그 어떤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다양한 은사들과 또 병 고치는 것과 또 예언하는 것과 방언 말함과 이런 것들, 또 가르치는 말씀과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은사들이 우리에게 임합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좋은 것들이 위에서 우리에게 선물로 내리는 것이죠. 이러한 체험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서서 일생을 주님 앞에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체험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신령한 지식의 성장이고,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필수적으로 하나님에 대한 생명의 체험, 성령의 체험, 그렇게 체험을 통해서 생명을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생명을, 말씀을, 또 성령을 인식하게 되는 거예요. 인식할 때 우리는 그 말씀이 나를 지배하고 나를 이끌어가고 나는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그랬습니다. 바울의 기도는 골로새 성도들이 합당하게 생활하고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단계를 넘어서 그의 능력에 붙들려서 능력 있는 삶을 살기를 갈망했다는 것입니다. 능하게 하시며, 헬라어로 δυναμούμενοι라는 말, δυναμούμενοι, 현재형으로서 성도들에게 발휘되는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받아야 할 것임을 말합니다. 능하게 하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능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할 수 없는 어떤 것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여러분을 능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모든 것에 구비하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으로 겸비시켜 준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능력은 위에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으로부터는 이 능력, 이 권능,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충만한 성령의 어떠한 은혜들은 지속적입니다. 단회적으로 그냥 주고 그냥 하나님 떠나버리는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필요할 때마다, 구할 때마다 하나님 채워주시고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영광의 힘 그랬습니다. 영광의 힘을 따라 그랬죠. 연약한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그 어떤 능력을 하나님의 초월적인 그 능력으로 우리에게 덧입혀 주는 것입니다. 즉 부활의 능력과 사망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활로 변화시키는 그 힘의 능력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 힘의 능력. 아멘. 그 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을 지배하고 여러분의 모든 그 부족한 부분들을 그 능력으로 채우셔서 여러분이 더 많은 역사와 어떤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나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이러한 상태에 이르게 하는 것은 영광의 능력으로 오직 부활의 소망과 천국에 대한 소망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견디는 것은, 오래 참는 것은 외부의 압박과 고통, 그리고 환난과 핍박과 관련된 그런 언어들이죠. 장차 받을 영광의 상급이나 천국의 어떠함을 알게 하는 영광의 능력이 이러한 현재의 상황에서, 현재의 어려움과 고통과 역경 속에서 오래 참고 견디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환난과 핍박이 와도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능력을 덧입고 앞으로 끊임없이 전진하면서 살아가시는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되어져서 그 생명 안에 머물고 그 생명의 통치와 지배를 받는 성도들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랬습니다. 성도의 기업이라 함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분배받아서 경작하는 것이 육적인 기업이라고 한다면, 신약의 영적인 기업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를 경작할 땅을 분배받아서 이루어갈 그런 영적 기업을 말합니다. 우리의 기업은 그런 영적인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그것을 경작하고 또 전도해서 그 사람들을 세워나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이런 것이 바로 영적인 일로서 영적인 기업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땅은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인 기업인 그리스도의 나라에 합당한 영적 신령한 하늘에 속한 기업을 말합니다. 그리스도, 성령, 말씀과 어떤 그 교회, 기도, 찬송, 믿음, 소망, 사랑 이 총망라에서 이러한 영적 기업으로서 우리는 성장해 나가고 발전해 나가고 영적 기업을 확장시켜 나가는 이러한 영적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그러한 은혜들을 공급받아야 하고 그 은혜 안에 머물러야 하며 그 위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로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이렇게 설교하고 강해하고 복음을 전하는 거 인간의 어떠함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셔야 하고 성령이 내 안에서 역동적으로 역사하셔야만 내가 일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자신의 어떠한 힘으로 우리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강해 한 강해 한 강해 나가면서 얼마나 이것이 소중하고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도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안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내 힘으로 하려고 해도 안 될 때는 그냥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다시금 나에게 힘을 주시고 또 하늘에서 그 어떤 그 공급해 주시는 성령의 능력이 임할 때, 권능이 임할 때, 그때서야 이제 또 나가는 것이죠. 인간의 어떠한 힘, 나의 열정으로는 한계가 있고 안 되는 거예요. 영적인 일은 절대 다른 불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성령으로 역사되어지고 성령으로 지배받고 성령으로 하는 것이지 육의 어떤 내 열심으로는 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일만큼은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를 우리는 이 충만히 얻어야 하고 그리스도를 얻음으로써 그리스도로 채워져야 하고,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이 말씀을 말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그리스도를 얻는다는 것은 말씀을 얻는다는 말이고, 그리스도를 공급받는다는 것은 말씀을 공급받는다는 것이고, 말씀으로 채워지고 말씀으로 무장되고 말씀으로 이렇게 우리가 겸비되면 결국 뭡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그 생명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 생명이 우리에게 활짝 이렇게 능력으로 나타날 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표현, 생명의 어떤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의 표현, 이것이 카네이션의 영광은 카네이션이 활짝 피었을 때 카네이션의 영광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생명이 내 삶을 통해서, 내 사역을 통해서 활짝 이렇게 나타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고 생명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되지 못한다면은 어떠한 영적인 기업에 우리는 쓰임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일에 있어서 열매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은 얼마만큼의 열매를 맺습니까? 또 맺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소출이 얼마나 됩니까? 하나님 앞에 가져가야 할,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를 가져가야 합니다. 열매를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부름의 그 상을 위해서 우리가 살았다라고 한다면 그 상급받을, 칭찬받을 그 어떠한 영적인 기업의 소출을 내놔야 되는데 내놓을 것이 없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남은 생애를 이 복음을 위해서, 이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영적 기업을 위해서 많은 열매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전도의 열매, 또 봉사의 열매, 우리가 환경 가운데서 내 가진 것으로 하나님의 어떤 영적인 일에 충실히 사명을 감당하고 열매를 맺을 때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고 칭찬받는 성도들이 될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 이 강의를 끊임없이 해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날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